의류 쇼핑몰을 운영하는데 모델이 없는 경우 그냥 옷걸이 컷이나 마네킹 컷으로만 업로드하게 되거나 중국이나 도매처에서 사진을 제공받아 업로드하시는 경우 네이버나 쿠팡에 상품을 검색할 때 똑같은 사진에 다른 판매자들이 많이 나와서 서로 가격으로 경쟁이 붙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모델 컷을 AI로 생성해서 업로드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문제는 다들 해보시고 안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유는 계속 다른 사람이 생성되고 내 옷이 계속 바뀌어서라고 하십니다. 심지어 같은 상세 페이지 안에 동일한 옷인데도 앞모습, 뒷모습, 옆모습이 각각 다른 모델이 되어서 포기하게 되었다고 들었습니다. 오늘은 한 명의 모델을 만들어 마치 우리 전용 모델처럼 지속적으로 합성해서 작업하고 있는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순서의 첫 번째는 제일 먼저 모델을 만들어 줄 건데 메모장을 꺼내서 기본 프롬프트를 한글로 작성해 줍니다. 우선 저는 쇼핑몰 피팅 모델을 만들고 싶어. 20대 단발머리 웨이브, 기타 하얀 피부, 깔끔한 이목구비, 웃는 모습, 55 사이즈, 청바지에 흰 티셔츠 피팅 모델, 그리고 마지막으로 프롬프트 작성이라고 써서 제미나이나 챗GPT에서 위의 내용으로 프롬프트를 다시 작성해 달라고 업로드하면 수정된 프롬프트를 받게 됩니다. 간단히 쓴 내용이지만 수정하고 추가된 내용은 20대 한국인 여성 피팅 모델, 이건 저하고 같고요. 밑에 밝은 스튜디오 조명 옷, 원단의 질감이 선명하게 보이도록 기타 등등 패션 온라인 몰 룩북 스타일로 고해상도로 깨끗한 배경, 이렇게 다시 정정해서 프롬프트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걸 영문으로 번역해서 업로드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는 다들 많이 해보신 부분이시죠? 지금부터가 실무를 해본 팁인데 생성된 모델 사진 한 장을 나노바나나나 챗GPT, 구글 FX에서 이미지 찾아보기로 업로드를 하신 다음에 프롬프트에는 모델의 얼굴, 키, 몸매는 변경이 없이 일관성을 유지하면서, 여기를 꼭 써주셔야 돼요. 변경 없이 일관성을 유지하면서 옆모습, 뒷모습, 다른 여러 가지 손동작이나 다리 모양 등을 계속 변경해 가면서 여러 장을 만들어 둡니다. 이렇게 제가 완성된 얼굴이 변함이 없는 모델 사진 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은 합성을 할 건데 미리 판매하는 옷을 촬영을 해 두었다가 지금 생성한 앞, 뒤, 옆모습에 모델에게 각자 맞는 포즈와 옷을 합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안 하고 정면만 찍어서 옆모습, 뒷모습으로 만들어 달라고 하셔도 되는데 그렇게 하면 간단한 디자인은 괜찮은데 복잡한 디자인들은 뒷면 안 보이는 쪽이 디테일이 틀려집니다. 옷은 될 수 있으면 마네킹에 입혀서 앞뒤 옆을 촬영하는 게 좋습니다. 합성은 나노바나나에서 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같은 모델로 상세 페이지 업로드할 때 모델의 일관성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다른 포즈로도 계속 사용이 가능합니다. 추가로 옷과 모델이 합성된 모습을 나노바나나에서 카페 배경이나 길거리 배경으로 합성해 달라고 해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